류마티스성 관절염을 앓고 있어요. 대장정격과 비정격을 같이 쓰려는데 치료에 도움이 될까요?
사암침법 치료 원칙 중에 이러한 것이 있습니다. 어떠한 환자가 긴 병을 앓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에게 적절한 사암침법으로 도움을 주고 있었는데, 아니 갑자기 새로운 병이 생긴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새로운 병, 그것 먼저 치료하고 그것이 좀 진정이 되면 다시 긴 병 치료에 임하게 되죠. 우리가 사암침 아카데미, 사암침 왕초보 시리즈 등등으로 사암침을 함께 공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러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아주 급한 질문. 멀리 미국 텍사스에서 국제전화로 상담을 청해 오셨는데 류마티스성 관절염을 앓고 계시대요. 대장정격, 비정격이 도움이 될까요? 하는 질문. 우리 몸의 여러 질병들 중에 아주 악질 증후 중에 하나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약 백여 가지가 넘는 아주 많은 병증이 자가면역 질환과 관계가 있는데, 대표 병증은 하시모토 갑상선염, 다발성 경화증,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 천식, 체강질병, 습진, 아토피 건선 등등이 있습니다. 또 당뇨병도 자가면역 질환과 관련이 있어요. 모든 당뇨병이 그런 건 아니지만 자가면역증에 의한 당뇨병도 있다. 그런 거 다 토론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류마티스성 관절염, 자가면역 질환으로서의 류마티스성 관절염 함께 토론해 봅니다. 우리 몸에 good cop, bad cop이 있습니다. 좋은 경찰, 나쁜 경찰. 예를 드는 거니까 우리 방송 혹시 보고 계실 우리나라 경찰관님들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몸에 좋은 경찰로서의 면역세포들은 외부에서 우리 몸에 침입하려는 항원들을 강하게 저지합니다. 물리칩니다. 그런데 때때로 나쁜 경찰로서의 면역세포들이 존재해요. 면역은 외부에서 침입하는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막아주는 기능을 말하며, 면역에서 림프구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림프구가 우리 몸의 일부를 외부에서 침입하는 세균으로 잘못 인식하면 여러 가지 질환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자가면역 질환, 즉 autoimmune disease라고 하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면역 질환의 하나로 림프구나 단핵구가 우리 몸의 일부인 활막을 공격하고 결국 관절과 관절 주위의 뼈를 파괴합니다. 이러한 반응은 피로감, 발열, 식욕부진, 체중 감소 등 전신적인 증세의 원인이 됩니다. 자가면역증에 의한 관절염은 다른 말로 말하면 rheumatoid arthritis라고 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림프절 반응성 증식성 병변, 임상병리학 및 면역조직학 연구라는 논문과 자가면역 질환에서의 림프 기능이라는 논문을 보니까 림프 면역세포 과증식 그리고 림프 흐름 정체 등은 자가면역증을 유발한다. 이 그림 잘 봐주세요. 멀리 텍사스에서 온 질문, 우리 방송 보시고 대장정격하고 비정격 쓰면 도움이 될까 그러셨는데, 먼저 대장정격. 류마티스 관절염 왜 대장정격증인가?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염증성 질환에서 림프관의 해부학과 역할이라는 논문에 보니까 림프 펌프 고장, 정상적인 조건에서의 위상 림프관 수축은 림프의 중앙 추진을 돕습니다. 림프 펌핑 장애는 림프관 구조의 구조적 장애, 펌프 마비, 림프 근육 세포, 즉 이것을 줄여서 엘엠씨라고 하는데요. 림프 근육 세포 수축 감소, 림프 근육 세포의 확장으로 인해 림프 흐름 장애 또는 림프절 확대 또는 역행성 흐름 및 역류 질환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림프 기능 장애, 림프관 확장 및 지속적인 염증의 영향은 여러 염증 상태에서 조직 손상을 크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 정맥혈의 원활한 수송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정맥혈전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림프 관로가 적절한 수축 이완 작용이 부족하면, 제대로 정상적으로 수행이 안 되면 림프가 정상적으로 흐르지 않고 림프 부종, 몸이 붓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가면역증을 불러일으키는데 크게 기여한다. 이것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사암도인 침구요결 제이십팔 장 요통문에 사암도인 자신이 사실은 내가 이러저러한 심각한 병을 앓고 있었거든. 그거 치료하기 위해서 내가 의학 공부하다가 사암침을 깨닫게 됐지 라고 수뢰하신 부분이 있어요. 사암도인은 림프 흐름 장애로 인한 자가면역증 또는 림프암을 앓고 있었다.
내가 사암 자신, 내가 소시로부터 은은히 요통이 있고 혹 환절기에는 좌우 수비가 수종과 같았다가 혹 이, 삼 개월 만에 풀리기도 하고 혹은 사계절에 걸쳐 풀리지 않기도 하며 혹은 가을이면 우국하여 흉배가 무중하고 상복이 여포하며 이명이 대작하고 때로는 소연히 잠이 드나 때로는 공포증을 느끼거늘 널리 약사에 물었더니 혹은 내종이라고도 하고 혹은 심화라고도 하여 백구가 이설하고 한 사람도 대장 증후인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없더라. 시체 사람들이 잘못 허루라 지칭하여 생명을 버리는 자가 십상팔구로 이것이 대장의 허증이다. 나의 세 동생들과 장조카가 모두 이것으로서 죽었다. 그리고 당신도 같은 병으로 시름시름 앓고 계셨죠. 같은 병으로 세 동생은 이미 죽었고, 그리고 장조카도 같은 병으로 죽었고, 그러니까 당신도 나도 이제 곧 죽겠구나. 그래서 무슨 병인지 알고나 죽자라는 심정이었을까요? 당시 중국에서 들어온 모든 의서들, 거의 모든 의서들, 그리고 조선시대 때 발행된 모든 의서들을 짊어지고 우리 금강산 스튜디오 바로 건너편 금강산 제삼 봉 향로봉 자락으로 들어가서 사암굴에서 십수년 수도하시면서 마침내 깨닫게 되죠. 아, 이 병 대장 허증이구나. 그리고 대장 정격으로 자가치료하시고 그 병에서 극복되셨는데, 그 병은 오늘날 병명으로 말하면 림프암, 림포마, 또 자가면역증과도 유사합니다. 자가면역증으로도 림프암이 생기기도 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사암도인은 좌우수비가 수종과 같았다가 몸이 붓는다. 림프 흐름이 저체되면 몸이 부어요. 팔다리가 부어요. 얼굴이 부어요. 그리고 심각한 여러 림프 저체로 인한 병증 중에 자가면역증이 있다. 그 자가면역증 중에 rheumatoid arthritis도 있고요. 하구와 모태부족과 두격의 여열로 혹은 항핵이 되고 혹은 후열이 되고 혹은 입이 마르고 재채기를 잘하며 혹은 협액이 아프고 혹은 산기로 되며 혹은 풍질도 되고 혹은 열격도 되며 혹은 안질도 된다. 차등 제증은 이른바 풍부 부족으로서 가장 한이 되는 것은 망각이다. 경렬이 아니었으면 여신한 처리를 어찌 알았을까 보냐. 사암도인의 이러한 술회와 함께 한 논문과 비교해 보십시다.
류마티스 질환 및 치료라는 논문에서 자가면역 및 림프종 간략한 검토. 자가면역 현상은 림프 증식성 질환 환자에서 흔합니다. 가장 널리 퍼진 자가면역 발현 중 하나는 이들 개체에서 자가항체 생산의 정상 유병률보다 더 높다는 것입니다. 연구자들은 림프종 환자, 즉 림프암 환자의 삼분의 일 이상이 일반적으로 전신 자가면역 질환과 관련된 몇 가지 자가항체 중 하나 이상을 생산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으며, 이는 정상 대조군보다 발병률이 더 훨씬 높다. 그것을 이 논문의 연구자들은 발견했다. 그러니까 자가면역 질환은 수백 가지 아주 난치성 질환을 유발하기도 하는데, 그 중에 하나 사암도인이 앓고 계셨던 림프암, 그리고 질문자 멀리 텍사스에서 질문 주신 것, 자가면역 질환에 의한 류마티성 관절염이 있습니다. 그러면 왜 대장정격인가? 왜 비정격인가? 결론입니다. 족태음습 비토경의 경기는 태음습이라고 했어요. 아토피 관련 왕초보 시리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족태음습 비토경의 태음습이란 체액성 면역을 말한다. 영문명으로는 Humoral Immunity. 그리고 비장은 갖가지 면역세포들을 조성하고 그것을 림프 관로에 실어서 분포시키는 역할을 한다. 우리 함께 토론했잖아요. 비장 태음습은 면역세포 조성과 분포에 있습니다. 많은 면역세포들이 비장에서 발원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림프 관로를 타고 필요한 적재적소로 계속 공급이 되지요. 그런데 족태음습 비토경은 수양명조 대장금경과 길항작용을 가지고 있어요. 길항작용은 또 뭐야? 경맥의 길항작용은 뭐야? 사암침법티비 재생 목록에 들어가셔서 왕초보 시리즈 네, 열람해 보시면 아주 상세히 언급되어 있습니다. 수양명조 대장금경이 하는 역할은 림프 관로가 정상적으로 유통되도록 하는 비움의 미덕, 그것이 양명조라고 하는 기운입니다. 수양명조의 양명조는 림프절, 림프관의 비움을 통한 면역세포 유통. 우리 몸의 lymphatic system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 손을 잘 봐주세요. 이 손등이 림프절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림프절. 우리 몸에서 제일 큰 림프절은 비장이에요. 그 다음 편도 아데노이드. 그런데 이러한 모양으로 생겨 있는데, 즉 각각의 손가락은 말초 림프관로와 연결되어 있어요. 유입이 됩니다. 림프액이. 그 림프액이 유입이 될 때 포획해온 항원들을 림프절 안에서 처리해요.
그런데 이 림프절이 제 임무를 수행 못하면, 즉 림프절을 다른 말로 immune checkpoint라고 하거든요. 면역 검문소라고 합니다. 면역 검문소에 배드 캅이 검문소를 지키는 면역세포들을 아주 김새게 하고 그 검문소를 파괴하는 게 자가면역 질환. 족태음습은 여러 번 강조드렸듯이 면역세포를 림프 관로를 통해 공급하는 역할, 분포시키는 역할을 하고, 양명조는 그 유통을 잘 되도록 비움의 미덕을 발휘한다. 자가면역 질환에서의 림프 펌핑 장애로 인한 림프 기능 저하는 대장 정격을 씁니다. 대장 정격, 족삼리와 곡지혈에는 N극면 부착, 양곡혈과 양계혈에는 S극면 부착. 그런데 질문자는 비정격도 함께 쓰라고 하셨잖아요. 아, 언젠가 이 류마티스 관절염 토론할 때 말씀드린 내용, 그것 보충합니다. 일단 대장정격증, 네, 자가면역증에 의한 rheumatoid arthritis에 씁니다. 확인은 림프절 비대가 만져질 때 더더욱 대장정격 정증이죠. 그러면 비정격, 자가면역 중에 많은 경우 원발성 면역 결핍 질환을 유발하는 면역체계의 이상은 적절하게 제어되거나 억제되지 않는 면역 반응인 면역 조절 장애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면역 반응이 세포, 조직 또는 기관, 자가항원이라고도 한다. 과 같은 신체 정상 부분에 대해 지시되는 면역 조절 장애의 한 형태인 자가면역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면역 결핍으로 인해서, 면역세포 결핍으로 인해서도 면역체계가 자신이 상주하는 신체를 공격하는 경우입니다. 어렵다. 그렇죠? 그래서 아플 때 이것만 먹으면 돼, 이리 와, 침 한 방이면 돼, 이런 게 안 통하는 거예요. 그건 의학이 아니에요. 그거는 잡학 수준에도 안 들어가요. 알아야 치료합니다. 알아야. 비장정격, 비정격과 대장정격을 같이 써야 되는 경우 반드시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대장정격을 써야 되냐? 왜 비정격과 대장정격을 같이 써야 되는가? 우리가 어떤 요법을 결정했을 땐 먼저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 나는 왜 대장정격과 비정격을 선택했는가?
그 근거는 의과학적 지식에 두고 있어야 됩니다. 류마티스성 관절염을 앓고 있어요. 대장정격과 비정격을 같이 쓰려는데 그럴 땐 이 조건이 있어야 된다. 때때로 원발성 면역 결핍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감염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좋은 항체를 만들지 못하고 나쁜 자가 항체만 만들어 자가 면역 질환을 일으킵니다. 바로 이러한 것이 확인되었을 때 대장정격, 비정격을 쓰는 겁니다. 면역 과잉이에요. 그로 인한 자가 면역 질환, 대장정격만. 그런데 면역세포가 너무 적어도 자가 면역 질환이 온다. 그럴 땐 lymphatic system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도 못해요. 그래서 림프절이 붙고 또 붙는 거예요, 몸이. 그럴 땐 대장정격, 비정격을 쓴다. 그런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옵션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텍사스에서 보고 계신 분 잘 기억해 두세요. 옵션 일, 이하의 핵, 즉 림프절 비대가 확인됐어요. 일단 대장정격을 먼저 생각한다. 옵션 이, 면역 결핍, 자가면역, 비정격, 대장정격을 같이 쓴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대장정격만 먼저 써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시각에 rheumatoid arthritis로 인해서 통증, 여기저기 통증이 있는데 그걸 열 개라고 가정해 보는 거예요. 열 개. 그 열 개 중에 대장정격만 놓았더니 일단 하루 만에 세 개가 없어졌어. 통증 세 개가. 일곱 개는 남아있고, 그리고 계속 꾸준히 대장정격을 적용하니까 일곱 개는 없어졌어. 그런데 석 달, 넉 달, 다섯 달, 여섯 달 계속 적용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머지 세 개가 말끔히 없어지질 않아. 그때는 혹시 비정격도 함께 써야 될까? 그럴 때 비정격, 대장정격을 써보는 겁니다. 옵션 삼 번, 통증이 너무너무 심하다. 그리고 그 관절염 부위가 뜨끈뜨끈해. 작열감이 있어. 아주 날카로운 작열감. 그러면서 통증이 아주 극심해. 그런 경우에는 비정격, 대장정격이 아니고 대장정격, 다음 성격을 쓰는 겁니다. 웬만한 관절염에는요, 아주 허증이 아닌 이상, 몸이 허약한 사람의 관절염이 아닌 이상, rheumatoid arthritis도 그렇고 또 퇴행성 관절염도 그렇고, 몸의 체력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 그 관절 부위가 뜨끈뜨끈하고 작열감이 있는 통증이에요. 그러면 다음 성격, 대장정격을 적용하는 겁니다. 미국의 텍사스에서 삼십여 분 이상 우리 토론하면서 충분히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무래도 좀 미진한 설명이었던 것 같아서 특별히 오늘 rheumatoid arthritis 함께 토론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사암침법을 스스로에게 적용하기 위해서 왕초보님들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될 준비물 있잖아요. 네, 그것 비디오 이어드리면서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칩니다.